여기는 준비 시간 이런 거 안 써 있었는데.
안녕하세요. 느긋한 다람쥐 부부입니다. 아침 햇살 가득 받으니 호텔에서 바라본 풍경이 너무 좋아요. 어제 딴 샤인머스켓으로 아침 식사 중이에요. 오늘 일정도 꽉꽉 차 있어서 부지런히 체크아웃하러 나갑니다.
그 뭐 커피나 이런 거 괜찮아?
응.
아, 大丈夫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커피도 챙겨주네.
뭐해?
오늘 일정은 일단 짐을 맡기고 관광 안내소 가서 구경하고 그리고 아점 먹고 커피 한 잔 하고.
아,
아, 근데 양조장을 일찍 가면 너무 술이 빨리 취해버리지. 근데 술 먹고 온천하면 안 좋으니까 온천하고 술 먹는 게 좋겠다.
밤에 히타역에서 후쿠오카로 넘어갈 예정이라 역 코인락커에 짐을 맡기기로 했어요.
쉬는 날이 하필 오늘부터야. 얼마나 거 해야 되려나? 스탬프북에 도장 모으는 건데 진격의 거인 이런 거 홍보하는 그런 가게들 찾아가지고 하는 것 같아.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 작가도 왔었나 보다. 자기야.
음.
박물관도 있대 이렇게. 봐봐, 이렇게 주요 명소도 있어.
아니, 그게 아니고, 내가 그걸 봐도 뭐가 뭔지 모르니까.
응. 응.
마메다마치 상점가까지는 마을버스를 타고 갈 거예요. 기차역 바로 앞에 버스 터미널에서 탈 수 있어요. 버스표를 끊어야 하나 해서 봤는데 시외버스밖에 없었어요.
이게 지금 딱 10시 20분에 있다. 자기야, 여기 온천 가는.
이거.
어디다 넣었어?
어?
어디다?
자기가 돈 교환하는 곳에 넣었어. 술이랑 음료. 진격의 거인 음료도 있어. 자기야.
어.
그거 1,000원 다시.
어.
왜냐면은 요렇게 콩나물국 1,000원 다시. 그냥 약간 짭조름한 아이스크림? 응. 내가 찍어줄까?
음. 음.
간장 아이스크림.
어.
건너.
히타 소바가 특산품이라고 해서 소바를 먹으려고 했는데 연 가게가 별로 없었어요. 대신 장어덮밥 맛집이 있어서 거기로 가는 중이에요.
엄청 크다. 예.
장어덮밥은 생각보다 잘게 썰어져 나왔어요. 장어가 잘게 썰린 게 좀 아쉬웠지만 맛 자체는 좋았고 특히 육수 맛이 깊었어요. 덮밥 한 숟갈에 파와 무, 유즈코쇼를 넣고 육수를 부은 게 제일 취향이었어요.
오면 좋겠네, 차라리.
어디가?
빙수집. 얘는 버섯 참 좋아. 버섯.
어디?
나 커다란 거.
특히 마메다마치 상점가는 중요 전통 건축물 보존지구로 지정되어 있다고 해요. 양조장 가기 전에 맞은편 카페에서 잠깐 쉬러 갑니다.
빨대 꽂아줄까?
오늘 방문한 양조장은 300년 역사를 자랑하는 에도 시대부터 있던 쿤초 양조장이에요.
아,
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그치.
응.
1702년에 지어진 저장고가 옛 모습 그대로 보존되어
아까 이거는 이번에 캐리어로 안 들고 왔다?
그러니까 이런 거로 할 수가.
역사적으로 귀한 장소라고 해요.
아, 1.8.
이런 거 다 써있어.
난 집에 저런 거 큰 거 하나 놓고 먹고 싶다.
그런 자기.
이거 좀 가격 나가는 거.
응. 요거는 좀 가격있네.
응.
이거 진격의 거인.
새끼야, 이거 아까 우리 먹었던 거 아니야? 응. 응.
홍차 케이크래, 근데. 그러니까 술안주.
아, 실?
<laughs> 매실. 이거 히타 산초.
어.
그거.
뒤편에는 양조장 역사와 사케 저장고를 구경할 수 있어서 둘러보기로 했어요. 역사관 같은 곳이 있어서 들어가 보니 이곳의 시작부터 현재까지에 대해 알 수 있었어요.
병도 뭐가 많네.
응. 상 받은 건가 봐. 수상도 이렇게 써있어. 아, 이게 여름엔 못한대.
왜?
날씨.
2층에서는 저장고도 견학할 수 있었어요. 사케 만드는 법이랑 양조장 역사에 알게 되어서 정말 재밌던 시간이었어요.
응.
300년 넘게 이렇게 잘 보존되어 있는 것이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これがね、夏だけの限定商品。
아, 겐테스.
はい。
이게 여름 한정이래. 네. 네,
はい。
いただきます。
はい。
飲みやすいんですよね。なんかちょっとフルーチ、なんですよね。
うん、そう、うんうん
はい。
うん。ちょっとスパークリング、うん。
スパークリング酒。
シュワシュワっとした感じがするか、うん、すると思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あ、少しだけ。はい。
いやいや、全然大丈夫。
うん。勉強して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냥 여기 앉을까?
깜짝? 어, 어.
일단 여기서 제일 가운데 게 좋은 거고, 요거는 그 사케 만들 때 그 쌀 그런 찌꺼기 같은 건데 그걸로 만든 약간 안주?
어.
된장 맛이야.
진짜 부드러워. 생각보다 많이 안 달고. 얘보다 얘가 좀 더 강한.
응? 얘가 제일 독특한데?
맛이?
응. 얘가 밸런스가 제일 잘 잡힌 것 같긴 한데 얘가 확 끌리는 맛이 있어.
응. 응. 지금 점점 너무 좋은 사케에 입이 길들여져가지고 이제 점점 팩 사케는 못 먹겠어. 나는 그래도 응, 다이긴저가 제일 맛있어.
그게 제일 맛있어?
원숭이 귀여워. 세 마리 이렇게. 그 약간 크리스탈 그 공예, 유리공예한 그런 느낌.
응. 그런 거 싸네.
힘싸지. 어.
약간 밑에가 모양이 있어.
어. 어. 어.
하나 살까?
はい。一つお願いします。これ持って。
이거 사고 싶어?
아니, 자기야. 이게 아니요, 발음 진짜 잘하시는데요. 네. 죄송합니다. 이게 아까 마셨던 그 3종 중에서 제일 맛있었던 그 다이긴조. 얘는 초카라구치. 자기 취향에 딱일 것 같아.
양조장에서 실컷 즐기고 이제 온천하러 갑니다. 바로 가는 방법이 없어서 히타역 버스터미널로 돌아서 버스를 타야 해요.
진격의 거인을 한번 볼까?
한번 볼래?
진짜.
애니메이션 카페야 완전.
응.
바로 갔다가 없으면 바로 나와야 돼.
찾았다.
요거 하나 하자.
응.
좋아, 좋아. 얼른 사자.
예. 음. 어.
이렇게?
어.
아, 그리고 여기.
맛있다.
응.
히타 북쪽에 노천탕이 많은데 오늘 가는 곳은 유메 산세이라는 곳이에요.
자기야, 또 다른 시골에 왔다.
어.
<laughs>
응. 응.
여기는, 아, 저거야. 숙소.
아.
숙소, 숙소. <laughs> 집 있는데?
여기서 소바 먹고 가? 저거 맞지?
여기 접수. 안녕하세요. 일단 욕실 들어가기 전까지는 이거 메시지 줘.
어. 어. 4시에 보고, 어.
응. 응.
아니, 가족탕 들어가? 가족탕?
아니야, 코인 락거요. 들어가.
가족탕 필요 없어?
어, 괜찮아.
어.
사라졌어.
응. 응.
응. 가면서 먹자.
어. 하나, 둘, 셋. 어. <laughs>
이거 용도네. 응. 사이다 같은 거야, 사이다.
아, 알아. 소다 맛.
응.
어? 아, 시원해.
응. 네.
아까 번개 쳤거든.
어.
버스를 기다리는 동안 진격의 거인 뮤지엄을 다녀온 다른 한국분도 만나서 잠시 스몰 토크도 조금 했어요.
유러피안 스타일인데, 이거?
바로 밥 먹으러 가는 거지?
응. 지금 4시 반인데 우리 6시까지 절대 밥 못 먹어. 사실 근처에서 그냥 먹고 싶은데 근처가 없어. 멀리 있어.
왜?
월요 휴무가 많아가지고.
이제 다 가겠지?
다 왔다. 다음 블럭이야. 자, 여기는 준비 시간 이런 거 안 써 있었는데.
갑자기 비와.
어.
어, 불안. 열었다. 어.
すみません。
어.
ラーメン一つと焼きそば一つお願いします。もしビールありますか？
瓶ビールあります。
あ、お願いします。
はい、コークを2つ。
はい。
어.
일단 면이 그 꼬들꼬들.
응.
그리고 지금 면만 먹었는데 국물이 진해.
국물.
라면 땅. 면을 구운 느낌? 둘 다 맛있는데 식사로는 라멘, 술안주로는 야키소바.
비도 그쳤다. 아, 조금씩 오네.
응. 응.
아, 근데 맛있다.
괜찮았어?
어.
또 하나.
짠.
우와, 우와. 이제 후쿠오카로 돌아가요.
하카타 비치.
우린 하카타 가야 되니까. 자.
히타에서 후쿠오카까지는 약 1시간 40분 정도 걸려요.
バスターミナルを通りませんのでご注意ください。高速奄美。次は。
거의 2시간 만에 후쿠오카 하카타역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하니 오후 8시가 넘어서 숙소 근처에서 2차를 하며 마무리를 하려고 해요. 지하에도 먹을 곳이 많았지만 일단 숙소까지 가봅니다.
와우. 히타가 더 시원해?
어,
비가 안 왔나 보다. 이렇게 돌아가.
지하 연결 통로가 있는 줄 알고 일로 왔는데 잘못 생각했어.
숙소는 첫날 묵었던 곳으로 똑같이 잡았어요.
나는 아직 배가 좀 부르거든. 우리 먹은 지 얼마 안 됐거든, 사실.
그치?
그래서 이자카야에서 좀 술 위주로 마시면 좋을 것 같아.
저기 문 열었다. 어, 여기.
일단 여기서 1차 해.
어, 좋아.
일단 짐을 두러 들어왔어요. 방 구조는 전이랑 동일하더라고요.
응. 얍, 에어컨 켜. 5시부터 6시 사이에 평일에 오면은 2시간 1,000엔 너무 예뻐.
어, 어, 어,
우리가 2,500원어치를 못 먹어.
어, 어.
먹지 말자. 니혼슈는 500엔인데 물어보래. 쇼추는
저 계란말이 맛있어 보인다.
계란말이 또 먹어?
어, 좋지.
닭 연골 튀김도 있는데?
좋은데?
응. 本日の刺身と卵焼きと鶏レンコツの唐揚げと揚げ出し豆腐、はい、以上です。
닭연골? 두부. 짠. 하나씩 나와. <laughs>
삶은 고구마에 시럽을 입힌 것 같은데 고구마가 되게 달다.
어. 그리고 많이 뻑뻑하지 않아.
전갱이.
어.
이게 아지.
아,
이카. 나 하나 까먹었다.
아,
すみませんがこれがイカで、あ、ブリでこれがアジですよね。 뭐? 맛있어? 요건 흑당, 요거는 고구마.
어,
얘는 쿠지라, 얘는 나가쿠모라는 술이야.
어. 맞아.
단맛 나. 근데 사시미랑 어울릴 것 같단 말이지.
아,
우리같이 시키는 사람도 없을 듯.
왜?
자, 어떻게 해먹어? 술 잘 끝났어. 아이.
어, 여기 토끼.
토끼 귀엽다.
내 기준으로는 이게 더 산뜻해.
난 더 쿰쿰한데. 여기에 거의 대부분으로 쓰여 있는 게 쉽게 말하면 황금 고구마 이런 게 있거든. 가고시마현에서 많이 나오는 건데 껍질은 하얀데 속은 노랗대. 이 쇼추 만들 때 많이 사용이 된대. 근데 여기 나름대로 고추도 있어. 떠서 이렇게 올리고 싶었는데.
더.
쌀 쇼추 시켰는데 긴코로라고 니혼슈 느낌 나는 쇼추 시켰고, 야마카와는 오키나와.
요거는 도요 미진이라고 아마구치 사케. 요거는 긴코로라고 쌀 쇼추. 요거는 사토쿠로라는 고구마 쇼추. 요거는 야마카와라는 아와모리 쇼추.
완전 소주 안주. 심지어 도수 높은 걸로 먹어야 돼.
짠.
육즙 미쳤다. 술 마셔야 돼. 와, 기름지고 쫄깃쫄깃해.
이거?
응. 10,590円です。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ございます。
3000円、3000円のお返しでございます。ではレシートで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기 진짜 많이 시켜 먹었다.
아.
아, ATM 있네.
여기 다 술집인데?
어.
아무 데나 가도 돼.
니초메 아까리.
어.
참깨 고등어랑 참치 모든. 자기 이런 거 먹나?
시켜봐.
の牛もつ。一つお願いします。はい。참깨를 뿌린 고등어회랑 참치회 모듬이요. 먹어보겠습니다.
네.
솔직히 이거 한 5접시 먹을 수 있거든?
어.
근데 이거 맛있어.
내가 먹어도 돼?
안 비려. 지금 참치회 먹었는데 아까 회보다 더 두툼하고 신선해.
어.
짭조름한데 오뎅 같은데 마야.
어.
일본 생각하는 엄청 짠 맛이 아니고 딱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맞는 간이야.
간이 진짜 약해. 진짜 약해.
우리나라 그 갈비집.
일본에서 먹은 음식 중에 제일 약한 것 같아. 왜 이거 안 먹어?
계란은 배불러. 커피, 젤리, 귤빙수.
너무 좋은데?
쇼추 타먹으려고 얼음컵이랑 귤빙수 그리고 푸딩을 샀어요.
재밌다, 재밌어.
재밌어?
어. 네.
야. 쿤초 양조장에서 사온 토쿠베츠 준마이 사케입니다. 감귤빙수 편의점표 세븐일레븐.
어.